특허 번호가 나옵니다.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기존의 다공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기존의 다공성 나노 실리카는 제조사 특허였다. 그렇죠? 맞지 않습니까? 저희는 더 클라세움이죠. 더 클라세움은 대마 엑스죠. 다공성 나노 실리카는 어, 알려드린 겁니다. 처음으로.
그러지 않는다 얘기가 엄청난 힌트입니다. 우리 입장에서는. 그래서 다 실험할 수는 없지만 동물 실험으로서는.
네, 안 되는 것만 얘기하는 거 싫어하는데 이 얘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.
그러니까 방금 소개받은 본부장 유문심입니다.
클라세움을 어, 둘, 셋. 클라세움! 화이팅! 일조 유니콘 기업 싱가포르! 네, 감사합니다.